저희는 경희대학교 시민교육이라는 수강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시민에 대해서 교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아,
그 노숙자 지원받는 분들 중에 자활에 성공하시는 분들은 대강 비율이 어떻게 돼요?
비율은 높지 않아요. 예. 10% 미만이에요. 예. 생각보다 낮죠.
네, 왜 그렇게 낮아요?
예. 그러니까 태생적 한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생활 환경의 한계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노숙인의 전체 노숙인 중에 80%는 근로 능력이 많이 저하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유로 저하됐는지는 명확치 않은데, 사회성이나 장애, 모든 부분에서 많이 떨어져요.
음,
그중에 그래서 그 적정한 사회 활동을 하기 좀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머지 20% 중에 10% 분들은 아예 근로 능력이 없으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 10% 중에 본인이 자활을 하시는 그분 중에 극소수만 자활이 되는 편이에요. 노숙인을 바라보는 국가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감춰라요. 지저분하게 하지 말고 감춰라.
음.
그들에 대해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감춰라요. 자활에 신경 안 써요. 실제로. 근데 이제 우리 종사자 입장에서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하고는 있지만, 그거는 공무원들이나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어떤 내세우기 위한 하나의 이용 도구로서 이용하지 실제로 얘네들을 위해서 특별한 정책은 하진 않아요.